안녕하세요. 위디엑스 이종원 대표입니다. 피그마 컨피그 이공이사 온라인 밋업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혹시 얼마 전에 Config 이공이사 모두 보셨나요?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Config 이공이사가 화려하게 진행됐었죠. 피그마가 국내에서 많은 기업에서 실무에 도입이 되고 그러면서 피그마 그리고 Config 행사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 오신 분들께서도 현업에서 사용하시거나 도입하시려고 고민 중이시거나 혹은 배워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오늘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Config 이공이사에서 소개된 신기능 그리고 주요 업데이트에 대해서 리뷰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온라인으로 많은 분들 뵙고 인사드리게 돼서 너무 기대가 되고요. 저희 채팅창도 열려있기 때문에 문의가 있으시면 언제든 네, 채팅에 남겨주셔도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위디엑스 Config 이공이사 온라인 밋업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들께서 채팅을 남겨주시면 화면에 저렇게 나옵니다. 저희가 진행할 부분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일일이 하나씩 하나씩 다 보면서 진행은 못하지만은 여러분들께서 질문이나 네, 남겨주시면 이후에 큐 앤 에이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그때 쭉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웅님 반갑습니다. 네, 오구오구님도 안녕하시고요. 네, 반갑습니다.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 네, 이정수님 안녕하세요. 네, 오늘 나갈 내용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Config 이공이사 이번에 진행하게 되면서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혹은 잘 모르시는 그 생성형 에이아이라는 그 개념을 가지고 나오게 됐죠. 누군가는 생성형 에이아이가 나와서 유아이 디자이너가 더 이상 일을 할 게 없다 이런 얘기도 하지만 실제로 생성형 에이아이는 여러분들께서 잘 활용하면 굉장히 큰 힘을 주는 그런 새로운 기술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총 세 가지로 나누어서 저희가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우선 피그마 컨피그 이공이사의 신기능을 리뷰를 간략하게 하고요. 그리고 피그마 에이아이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알아보고 그리고 새로운 신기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피그마에서 직접적으로 프레젠테이션 덱을 만들 수 있는 슬라이드 덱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이후에 큐 앤 에이를 통해서 간단하게 온라인 밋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어, 온라인 밋업 저희 진행을 하고 있죠. 유튜브에 댓글로 소통을 하고 있지만 컴퓨터 앞에 앉아 계신 분들은 FigJam 오픈 세션으로도 들어오실 수 있으세요. 네, 지금 화면 공유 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이재연님 들어와 계시고, 네, 김유림님 들어와 계시죠. 네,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들께서 주소 눌러서 들어오시면 여기에도 자유롭게 질문, 후기, 소감 남겨주실 수 있습니다. 네, Config 이공이사 온라인 밋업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것처럼 세 가지 주제로 진행을 합니다. 피그마 컨피그 이공이사 신기능 리뷰, 그리고 피그마 에이아이, 피그마 슬라이드, 그리고 큐 앤 에이와 온라인 밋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피그마 컨피그 이공이사 개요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프로모션 영상 많이 보셨을 텐데 해당 영상도 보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그마 Config에 대해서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onfig는 피그마에서 연례 디자인 컨퍼런스로 이틀 동안 피그마의 신기능 출시와 업계 전문가가 강연을 진행하는 방식으로 네, 이루어집니다. 이번 Config 이공이사에서는 피그마 에이아이 그리고 피그마 슬라이드, 그래서 유아이 쓰리가 소개된 부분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굉장히 다양한 기능들이 소개가 되었습니다. 정말 많은 기능들이 소개가 됐는데요. 이번 피그마 Config 이공이사 온라인 밋업에서는 피그마 에이아이 그리고 피그마 슬라이드를 중심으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고요. 보시면 피그마 에이아이가 있는데 어, 피그마 에이아이가 뛰어난 그런 부분들은 피그마 안에서 실제로 여러분들께서 사용하실 수 있는 디자인, FigJam, 그리고 피그마 슬라이드 모드에서 이제 에이아이 기능이 전면적으로 도입이 되는 그런 부분이죠. 생성형 에이아이로 화면을 설계하는 프로그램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피그마 프로그램 안에서 실제로 내가 어떤 작업을 하면서 그 기능들이 연결되어서 사용이 된다. 이 부분은 정말 매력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피그마 에이아이는 현재 등록형 베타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거는 여러분들께서 별도로 등록을 하셔야지만 베타에 참여할 수 있다는 부분입니다. 오늘 설명드리면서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하면 피그마 에이아이에 등록할 수 있는지, waitlist에 여러분들을 등록할 수 있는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현재는 무료지만 정식 출시가 되면은 이천이십오 년으로 예정을 하고 있고 가격은 현재 미정입니다.
피그마 에이아이라고 해서 한 개의 기능만 가지고 있는 에이아이가 출시된 게 아니라 디자인을 만들어주는 Make designs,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어, 작업을 하면서 resource를 찾아야 된다라고 하면은 resource를 찾아주는 Find Asset and Design, 그리고 어, 정말 놀라웠던 부분인데 prototyping을 만들어주는 생성형 에이아이는 없거든요. 뭐 기존에 있었다고 하더라도 굉장히 어, 완성도가 낮은 그런 네, 생성형 에이아이였는데 이번에 어, prototyping까지도 네, 만들어주는 그런 기능이 소개가 됐고, 레이어명 여러분들 작업하시면서 잘 안 지으시죠? 그래서 나중에 그거 이름 지으려고 하면 굉장히 고생 많이 하는데 생성형 에이아이가 모든 레이어의 이름도 직접적으로 만들어주고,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작성한 텍스트도 어, 여러분들께서 원하는 톤으로 바꿔주고 이런 것들도 다 가능해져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제는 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그 이미지 생성형 기능도 들어왔죠. 자, 두 번째는 피그마 슬라이드입니다. 피그마 슬라이드는 다행히도 네, 오픈 베타로 되어 있어서 여러분들께서 지금 들어오시면은 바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피그마로 문서 만드시는 분들 많으세요. 저희는 어느 순간인가부터 피그마를 통해서 문서를 굉장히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반가웠던 기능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지금 보고 계신 이 화면도 네, 피그마 슬라이드로 만든 네, 그 화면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피그마는 피그마 디자인이라고 파일이 있고요. FigJam 파일이 있는데 피그마 슬라이드라고 파일 포맷이 하나 더 생긴 거예요. 그래서 별도 파일 포맷으로 이렇게 슬라이드 혹은 slide deck이라고도 부릅니다. 네, 그렇게 파일이 또 나오게 됐고요. 피그마 슬라이드 또한 이천이십오 년에 네, 유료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피그마가 가지고 있는 굉장히 좋은 모든 기능들, 실시간으로 작업하고 여러 사람이 작업하고 그 다음에 뭐 커멘트를 달거나 이런 부분들이 다 가능해졌고요. 그리고 정말 제가 기다렸던 그런 기능인데 어, 프레젠테이션 노트를 보면서 그리고 실제로 프레젠테이션 화면이 별도로 떨어져 나가서 네, 보여지게 하는 이런 부분들도 요번에 도입이 됐죠. 이 부분도 자세하게 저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유아이가 전면적으로 개편이 됩니다. 저는 굉장히 이 부분이 좋다고 봐요. 기존에 작업을 하다 보면 어느 순간인가부터 그 좌우에 있는 패널이 굉장히 좁게 느껴져서 자꾸 좌우를 닫고 열고 이런 작업들을 반복했었는데 유아이 쓰리는 위쪽에 있던 toolbar가 하단으로 내려오고 그 다음에 좌우에 있는 패널이 필요 없을 때는 접히는 방식으로 됩니다. 자, 유아이 쓰리 또한 피그마 A와 동일하게 등록형 베타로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등록형 베타로 waitlist에 여러분들 이름을 올려놓고 있다가 여러분들께서 그 차례가 돼서 피그마 에이아이를 쓸 수 있게 되면은 유아이 쓰리도 동시에 쓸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Dev Mode 쪽에도 여러 가지 좋은 기능들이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어, Code Connect, Ready for Dev View 이런 기능들이 소개가 돼서 해당 부분들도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넘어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신기능 그리고 업데이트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렸는데, 자, 첫 번째 주제로 피그마 에이아이를 본격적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피그마 에이아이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그마 에이아이는 피그마 디자인에서 Text to UI 생성형 AI 방식으로 다양한 기능을 수행하게 됩니다. 피그마에서는 생성형 에이아이로 진행하는 그 부분들을 액션이라고 명칭을 부릅니다. 그래서 그 부분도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셔야 되는 그런 부분이 되겠죠. 이후에 설명드리겠지만은 유아이 쓰리 하단으로 toolbar가 이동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거기에서 실제로 여러분들께서 필요한 액션들을 선택해서 다양한 기능을 적용합니다. 자동으로 화면을 설계해주고, 네, 비주얼 디자인까지 해주고, 그리고 이후에도 말씀드리겠지만 정말 놀랍게도 auto layout 아시죠? Component 아시죠? Instance 아시죠? 그 모든 것들을 한 번에 다 만들어줍니다. 놀랍게도. 그리고 프로젝트가 커지면 화면의 숫자나 resource들도 어마어마해져서 여러분들께서 찾기가 굉장히 힘들잖아요. 저도 그런 고충을 잘 알고 있는데, 네, 이미지 스크린샷만으로도 혹은 여러분들께서 어떤 아이콘을 찾는다, 아이콘이 필요하다 그러면 간단하게 이렇게 그림을 그리는 것만으로도 프로젝트 내에서 디자인 resource도 찾아줍니다. 그리고 자동으로 Prototyping Connect도 생성을 해주고요. 그리고 지정하지 않은 layer들, 여기서 되게 중요한 점이 그거죠. 지정하지 않은 layer들은 여러분들께서 선택해서 Rename Layer라는 기능을 쓰게 되면은 자동으로 layer명도 만들어줍니다. 자, 피그마 에이아이 출시 기능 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굉장히 다양한 기능들이 출시가 됐죠. 네, Make Designs. 첫 번째로 말씀드릴 게 그 부분이죠. 많은 분들이 보시고 되게 좋아하시고 그리고 실제로 그 quality에 저도 되게 많이 놀랬었는데요. 피그마 에이아이를 사용하면은 짧은 시간 안에 여러분들께서 입력한 그 텍스트 프롬프트에 따라서 네, 디자인이 만들어집니다. 두 번째, Finds Assets and Designs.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resource를 찾는데 그 resource 찾는 방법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얘는 어디에 들어가는 기능이냐면은 서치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음, 필요로 하는 부분을 텍스트로 검색을 하거나 아니면 이미지를 올리거나 여러 가지 방식으로 찾을 수 있게끔 해주는 부분이죠. 그리고 말씀드렸던 세 번째, Make Prototype. 디자인을 선택하고 여러분들께서 프레임을 내가 작업한 그 화면들을 쭉 이렇게 선택을 하세요. 그 다음에 해당 기능을 Make Prototype을 누르면 자동으로 다 연결이 되는 이런 부분들입니다.
자, 그 다음이 Rename Layers. 여러분들께서 실제로 rename을 해야 되는 여러 가지 그 layer들을 선택을 하고 기능을 켜면 자동으로 layer명들이 싹 바뀌는 부분이죠. 그 다음은 Replace Contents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원하는 구역에 있는 부분의 텍스트 혹은 중복되는 텍스트 이런 것들을 바꿔줍니다. 그 다음은 여섯 번째 Rewrite, Translate and Shorten Text. 여러분들께서 텍스트를 작성을 하셨는데 어, 그 해당 텍스트를 조금 더 전문적으로 바꾸고 싶다거나 길이가 너무 짧아서 늘리거나 혹은 반대로 너무 긴 길이를 줄이고 싶다 하면은 그 부분도 굉장히 잘 적용이 됩니다. 근데 좀 아쉬운 점은 저도 테스트를 해봤는데 현재는 영어만 돼요. 그래서 한글로 입력을 해도 영어로, 의도치 않아도 영어로 이렇게 번역이 돼서 나오고 영어를 했는데도 또 한글로 이렇게 바뀌어지는 네, 그런 경우들이 종종 있었습니다. 해당 기능은 저희가 조금 더 두고 봐야겠죠. 자, 그리고 일곱 번째 Make Image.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께서 만들고자 하는 이미지를 텍스트로 입력을 하면은 자동으로 이미지를 생성을 해주고요. 그리고 우리가 어떤 사진을 가지고 왔었을 때 이 뒤쪽에 있는 부분에 배경을 없애고 뭐 어떤 특정 컬러를 넣는다거나 그런 식으로 해서 배경을 없애고 싶은 그런 부분 되게 많죠. 이제는 피그마 안에서 네, 직접 배경을 또 없앨 수 있는 리무브 백그라운드 기능까지 생겼습니다.